번. 빡딜하자.
다음 정업 10초. 오케이, 계속 잡는다 그냥 바로. 오케이, 바로 일단 테레포타 타자.
네.
아, 테레 된다 씨발.
모자랑 나왔다.
해적선. 해적선 끝나고 난 뒤에 그거 하자. 포테타.
아, 사운드 보고 너무 거슬린다.
우리 도핑 해야 할 거야, 도핑.
도핑해야 되지. 도핑 아무도 안 했다.
응, 우리 도핑 할 거.
지금부터 해라.
지금 너무 따로 갔는데.
그냥 앞에서 기다릴 거야 바로. 아직 도착 안 한 거 같은데? 아직 도착 안 한 거 같아. 그게 안 보인다.
왔어.
야, 이제 도착한다.
온다, 온다, 온다.
지금 도착한다.
빨리 와라.
지금.
하트님 빨리 와라.
빨리 와, 하트징으로.
야, 하트징 빠르게 빠르게.
지금 도착한다. 지금.
하트징 빠르게.
빠르게.
빨리 가자.
도핑해라, 도핑해라, 얘들아.
나와 빨리.
얘들아, 빨리 와.
들어가자 들어가자. 하트징 봐. 와, 많다. 빨리 들어와.
하트님 들어간다, 지금. 아니, 씨발, 왜 이때 튕겨?
야, 얘네 다 녹여야 돼. 하트징. 야, 얘네 녹는다 녹는다.
얘들아, 녹는다, 녹는다. 하트징, 하트징 녹는다.
야, 녹는다 녹는다.
같이 때려 박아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하트징 같이 때려 박아.
애들 들어온다 지금.
오케이, 녹는다, 녹는다.
야, 다 들어와 지금.
씨발, 녹는다.
야, 녹는다. 이긴다 이긴다. 야, 빨리 다 비. 야, 빨리 하트 다.
오케이, 녹는다.
야, 하트에 다 들어와. 뒤에 있지 말고. 하트 하트.
하트가 밀고 들어와, 밀고 들어와, 밀고 들어와.
야, 하트에 다 와. 지금 민다. 하트에 빨리. 야, 비수 강력히 써줘. 별징에 강력히 빠르게. 민다 민다. 계속 밀어. 콜렉이 치지 말고 콜렉이 다 보러도를 치지 말고.
콜레 뒤쪽 더 이상 가지 말고, 더 이상 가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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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뒤돌아봐, 얘들아, 뒤돌아봐. 이제 뒤돌아봐, 뒤돌아봐, 뒤돌아봐. 콜러 그쪽은 콜록이니까 이제 뒤돌아봐.
야, 뒤로 뒤 뒤. 야, 애들 온다. 뒤 뒤. 야, 애들 온다. 뒤에.
막 팔아, 팔아, 일단 팔아, 팔아. 잡힌다, 팔아.
내 뒤 크지 묶을게.
오케이. 나머지 하트징 쪽 봐, 하트징 쪽 봐, 다시 봐, 하트징 쪽.
묶는다 크지로. 야, 빨리 나머지 다 팔아. 지금 팔아 팔아.
하트징 또 같이 때려봐봐. 하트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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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하트징 그쪽 콜록이잖아.
하트진까지 싸울 사람 하트진까지 빠르게.
콜록이랑 치지 말고, 콜록이 치지 말고.
콜렉이 치지 마.
피아시플 잘해라.
보러도를 치지 마 그냥. 애들 녹는다. 야, 챙겨 챙겨 챙겼다 챙겼다.
보라색 치지 마. 얘들아, 하트징 쪽 봐야 돼. 오케이.
야, 챙겼다 해야 돼. 하트진 하트진.
마수래, 마수, 마수.
와, 튕겼는데 안 죽었어.
싸울 때 하트진 보고 밀자 밀자. 가자 가자. 야, 하트진은 다 와 빨리.
야, 판매대 쪽, 판매대 쪽, 판매대 쪽 봐야 된다. 판매대 쪽, 판매대 쪽 밀린다. 근데 지금 판매대 쪽, 얘들아, 판매대 쪽, 판매대 쪽 봐.
판매대 다시 하트진.
판매대 쪽, 판매대 쪽.
하트에 크게 깐다. 강했게. 똑같이 아까. 민다, 민다.
6번 중에 적진을 한번 깔아라.
오케이.
느개비 자폭선, 느개비 자폭선.
야, 빼라, 빼, 빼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터진다, 배 터진다, 터진다.
느개비 자폭선 쓴다, 느개비.
보라돌, 빼, 빼. 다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하트징 쪽, 하트징 쪽, 하트징 쪽, 하트징 쪽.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빨리. 빠져, 패. 지금 배 터진다. 2%, 1%. 배 터져. 아, 우리 많이 안 죽었다.
존나 많이 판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건 괜찮아. 자, 싸우고 있다, 아직.
아, 얘들아, 다시 모여서 가자. 다시 모여서.
빨리요, 빠르게. 등짐 어떻게 했어, 지금? 팔았나?
밀렸어, 여기 밀렸어. 존나 많이 판 것 같은데?
등짐은?
지금 존나 많이 판 것 같은데? 바닥에 있던 거?
많이 팔지 않았냐, 우리?
많이 팠어. 얘들아,
아니야, 그 무역선 있는데?
야, 야, 탁건이 슈발려나.
죽은 사람 다시 부활해서 뭉치자.
아이씨, 계속 때리네, 평타로.
장난 그 무역선 있어, 지지.
존나 아프네.
어?
지지 무역선 있거든?
아, 개 아깝다.
무역선 그거 하나 남은 것 같아. 무역선 그거 하나.
그거 털어야 돼, 지금. 라크야, 그거 숨어서 해. 팔아.
얘들아, 하트 찍는 데까지 와, 하트 찍는 데까지. 한 번만 다시 가보자.
얘네 지금 부여 쌓였어, 지금.
네, 저거 무역선 하나 남은 것 같거든. 바닥에 있던 거 우리 애들 다 판 것 같은데, 바닥에 있던 거는.
팔았지?
아, 나 진짜 판매대 바로 앞에서 죽었어. 아, 너무 아깝다.
야야, 쥐지쿤, 야야, 이거 그거 안 되냐? 그, 자폭선 못하나? 한 명이 돌아서? 지금 쥐지쿤 거 무역선 지금 이제
장마제 이니시.
우리 앞에 교전 준비한다.
됐거든?
알았어.
하트진, 하트진, 얘들아.
푸신봐.
들어가자. 하트진.
하트진 들어간다, 들어간다, 얘들아, 들어간다.
간다, 간다, 하트진, 하트진. 얘들아, 하트진. 가자. 하트진, 강했기, 강했기, 강했기.
비세베 돌려줘, 하트징에.
하트진 다 녹여. 오케이, 다 녹였다.
오케이, 다 녹는다, 다 녹는다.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알라우, 알라우. 별진, 별진. 이번에 별진 봐. 별진, 별진.
찡찡이, 찡.
별진 봐.
우리 좌측으로 도는 거.
별진 보고 다 들어와.
우측에서 콜록콜록 가니까.
별진, 별진 좋다. 별진 좋다.
야, 야.
우리 좌측 벽 쪽 사이드로 보는 거.
별진 빠르게.
무서운 새끼 죽이면, 아, 존나 죽여버리고 싶다, 이 새끼.
야, 별진 다 봐, 별진. 강했기 다 써주고.
아.
보날 되면 보날 써. 게임 좀 좋다. 보날, 보날. 얘들아, 보날. 공해, 공해.
오케이, 숨어
보날,
좀 더 들어와,
있는데, 지금 숨어 있는데.
신창 꼽아.
좀 더 들어와.
신창 다 꼽아. 지금 민다, 민다, 민다. 야, 무역선이 갖고 튀어, 지금 튀어야 된다. 아? 야, 지금 다 밀었거든? 다 밀었다, 다 밀었다.
야, 무역선 좀 있으면 터지네. 무역선 터진다. 무역선 터진다.
위에 배추 많다. 오케이, 야, 그러면 무역선 터뜨리고 우리 먹자. 앞에가 더, 안식 있는 데까지 더, 빨리. 얘네 처리.
무역선 터졌다. 야, 무역선 이제 터진다, 터진다. 무역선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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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야, 빨리, 빨리 팔아.
무역선 이제 좀만 금방 터질 거야, 무역선. 야, 우리 위치 잡아, 위치 잡아, 위치 잡아. 뒤쪽 다시 봐야 돼.
위치다, 위치.
알도 다시 온다, 알도 다시 온다.
아, 철벽 있는 사람 결계 찍어줘라. 결계, 결계. 결계 찍어.
호서 초대.
야, 전차로 무역선 딜해라. 전차로 무역선 딜해. 전차로. 전차권에서 전차 소환.
야, 안 터진다, 빨리. 이다. 빨리 터트리자, 지금.
전차 소환했어. 오케이, 소환했어. 전차 소환했어.
철벽 앞에 와봐, 탱크 앞에 와봐.
팔아, 팔아.
철벽 있는 사람 다 여기 와. 앞에 결계로 막아.
애들 등친 다 죽고 빨리 팔아.
아이돌 국밥 온다.
애들 온다.
국밥.
백조 온다. 백조 온다. 하트 백조 온다.
예, 백종 온다.
하트 백조 온다.
예, 다시 싸우자.
결계 친다. 결계 쳐.
결기. 그게 뭐야?
결계 치고 좀만 버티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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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못 갔다. 야, 빨리 하트까지 다 와. 나머지 다 팔아. 팔 수 있으면. 빠르게. 아, 녹았다. 녹았어. 터졌나? 야, 팔 사람 빨리 다 팔고.
무역선 터졌어. 터졌어. 무역선 터졌어.
빨리 다 팔아. 아, 이거 싸워야겠다.
팔 수 있는 사람 팔아. 팔 수 있는 사람만.
애들,
팔 수 있으면 팔아라.
은신하고.
방울이 안 풀려.
야, 하나 빨리 가자.
다시 뭉쳐서 다시 한번 가자.
빨리, 빨리.
촉수가 이게 한꺼번에 안 팔아져. 순서대로 팔리는 거. 촉수가.
맞아, 순서대로 되더라고.
순서대로 팔리는 거. 천천히 팔려.
하나 거기 대기. 9번 징 대기.
기다리자. 살짝만.
9번 징까지 대기.
우리 빨리 빨리 와야 되는데.
가지마, 가지마.
얘들아. 노예에서 빨리 나와야 돼.
가지마, X징 대기.
아, 네 번째인지.
X징 대기. 싸우지마. 대기, 대기.
한 번에 들어가야 돼, 쟤네처럼.
장마지 오면 들어간다.
나 뻔했네.
한타 좋았다, 아까. 우리 다 같이 들어온.
숙제가 제일 좋았는데.
얘들아 빨리 빨리. 빨리 와라.
하트 보고 따라오면 돼.
빨리 빨리.
야, 빨리, 빠르게.
빨리, 빨리, 빨리.
다, 거기다,
힐러 3명도 빨리.
가자, 가자, 가자.
힐러 2명, 빨리.
장마지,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야, 하트, 하트, 하트 봐.
얘들아, 우리가 좌측으로 들어가는 거. 우리가 좌측.
좌측, 하트. 하트, 하트. 오케이, 하트. 간다, 크지, 깐다, 하트 크지. 야, 여기 하트 다 녹여, 다 녹여.
아, 진짜 아까부터 존나 짜증나게 하네.
다 넘어졌다. 야, 보날, 보날, 심창, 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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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창,
같이 다 때려박아. 같이 다 때려박아. 오케이. 녹는다 녹는다 녹는다.
다 죽여라.
보날, 심창, 심창, 보날. 빠르게. 비수, 비수, 근딜, 비수, 해배.
우리 하트징 힐 줘, 하트징 힐 줘, 하트징 힐.
하트진 죽으면 안 된다. 해배, 해배. 또 써주고.
아씨.
더 들어오면 되는데,
우리 보날 없나, 지금?
없는 거야.
보날 지금 좀 딸린 것 같다.
아, 너무 많아.
빠지자, 안 되겠다. 빠지자, 빠지자.
빨리.
안 되겠다. 얘네도 각성 있네. 빠져, 빠져.
근데 존나 많이 판 거 같은데 우리?
그래도 우리 몇 개 팔았지 않았어요?
<laughs> 존나 많이
많이
우리 지금 얼마
판 거.
팔았어.
팔았지? 한 사람 공격형 해봐.
지금도 한번 판 사람들 공격형.
공격형 해봐.
한 개 판 사람 공격.
한 사람. 확인해보자.
아, 힘들.
얘들아, 죽으면은 잠깐 일단 여기 하트징 모여서 한 탄만 더 해보자. 한타 더 싸움 한번 해보자. 한타 싸움만 한 더 해보자.
오늘 한타 되는 것 같아, 한타.
아, 근데 진짜 아깝다.
근데 우리 보날이 모자랐어, 아까 막판에.
걔네 다 죽을 수 있어.
아, 겜종이 센스.
죽은 사람들 그쪽 포사랑 흔하이프라 다 죽은 사람들 합류하자. 합류해서 한 탄만 더 가보자. 한 번만 더 싸우자.
술 좀 찍어줘. 공에 굴리게.
다 나왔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창마하고 가자.
하트지 움직인다.
범선에는 두 명뿐이 안 죽었어. 저쪽 범선에는 범선 자폭 뺀 우리 두 명뿐이 안 죽었어.
아, 자폭 파괴 캐리 아닙니까?
지금 많이 못 팔았나?
뚜벅이배 15,000.
야, 이거 뚜벅이 빼. 아, 씨발.
가지마, 가지마, 그러면.
저로 뽀개버리면 안 되냐? 뚜벅이면?
전차로 터져, 그냥. 전차 끝낼게, 내가. 전차 있는 사람
뚜벅이 13,000.
다 터져, 그냥.
12,000, 11,000,
잡아.
야, 뚜벅이에서, 야, 범선 앞에서 떨어져, 얘들아.
배 터트린다. 배 터트린다.
14,000.
범선 앞에서 떨어져.
뚜벅이배 멀어져라.
배 터트린다.
뚜벅이 멀어져라.
빼, 빼.
30m.
터트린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아무도 안 죽었어.
오케이, 앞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얘들아, 하트, X징, 잘 봐. 야, 하트 들어간다. 야, 하트징, 하트징. 크기 깐다. 야, 하트징. X징, 빨리 강했게. 패배.
애들 다 넘어졌다.
공해. 보날, 보날. 얘들아, 보날도, 보날. 보날 깔아, 제발.
오케이, 이제 앞으로 다시 밀자. 앞으로 밀고 가자.
보날, 보날.
앞으로 밀고 나가, 얘들아. 앞으로 밀고 나와. 밀고 나가자, 밀고 나가자.
야, X징까지 다 들어와, 그냥. 다 들어와.
앞으로 밀고 나가자.
뒤에 있는 애들 무시하고 다.
그냥 막 앞으로 밀고 나와.
레오님님,
그냥 앞에 밀어, 밀어.
앞으로 막 밀고 나와, 얘들아. 앞으로 막 밀고 나와.
별징까지, 별징해, 별징해.
흐름 우리가 먹었어. 흐름 우리가 먹었어. 얘 뒤로 빼잖아.
별징해.
별리기 심청 한 번만.
뒤로 빼잖아. 그냥 막 밀고 나와.
별징해.
막 밀고 나와, 앞으로.
심청 한 번만, 심청 한 번만.
침착, 침착. 공해, 공해, 공해. 야, 보날 없다, 또.
포카도 한 번씩 날려줘.
보날, 보날. 보날 하트징해. 밀었다.
얘들아, 막 밀고 나와. 흐름 우리가 먹었어. 그냥 막 밀고 나와. 앞으로 막 와. 흐름 먹었어. 흐름 먹었어.
밀어, 그냥.
비수의 배.
흐름 먹으면 그냥 밀면 돼.
오늘 좋다.
다 밀었다, 우리가.
야, 애들 다 왔다.
됐다. 얘들아, 다시 뒤돌아보자.
오늘 좋네.
다시 뒤돌아보자.
네.
다시 뒤돌아보자. 뒤에 가자.
애들 다시 간다.
뒤에 보자, 얘들아.
대기, 대기.
다시.
애들 다시 간다. 애들 간다. 지금 갈 준비 입고 있다. 지금은 다 팔았지?
아, 진짜 짜증나.
팔았나?
우리 근데 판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바닷속에 없어? 바닷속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명?
이거면 아니 팔았으니까 두 개 판 사람 치유.
그래도 잘했다,
그럼 두 개 판 사람 치융으로 수비형. 두 개 판 사람은 수비형. 자, 이거 두 개 팔았다, 수비형.
콜록도 많이 팔았어. 잘했어.
콜록이 많이 그 콜록이 팔았으면 됐어. 야, 콜록이한테 물어봐.
했어, 했어.
몇 개 팔았? 아, 특히 많이 팔았네.
배가 아파서.
세 개?
들어와. 말고.
아, 오케이. 야, 그러면 한 개 판 사람 수비형, 두 개 판 사람, 아니, 한 개 판 사람 공격형, 두 개 판 사람 수비형, 세 개 판 사람 치유형.
전방에 알도 온다. 전방에 알도 와.
아, 애들 온다.
장로아재 지금 애들 입구에 모여있는데 대기해봐.
애들 온다, 온다. 지금 하트징 왔어. 애들 하트징, 하트징 봐, 하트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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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징.
얘들아, 하트징 봐, 하트징 봐, 들어와라. 우리 너무 뒤에 있어.
어차피 끝났어, 끝났어.
하트징 해줘, 하트징 해줘.
야야야, 오, 씨발, 오,
하트징 해, 하트징 해.
얘들아 한타 더 싸워. 다시 하지 마.
하트진까지 와라, 하트진까지.
아, 너무 빨간색이어갖고.
아, 얘들아, 밀고 나가자.
보날 전방에.
우리가 우측으로 밀고 나가자. 얘들아, 우리가 우측으로 밀고 나가자. 콜로이가 좌측에 있으니까 우리가 우측으로 밀고 나가자. 어, 씨발, 순삭당했다. <laughs> 씨발.
아, 장맞아. 얘들아 별징 해.
순삭당했다.
별징. 얘들 별징 해. 내 크이지 깔아줄게. 별징 해.
얘들아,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별징 해. X징
좌측 콜로이가 있자.
들어와,
우리가
강했게.
들어와.
우측에서 밀고 나가죠.
X징 강했게. 얘들 X징 강했게 다 써.
알라우.
심창. 보날, 야 보날 우리가 없냐 진짜. 보날 좀 깔아봐.
별징이 적진으로 한번.
별징에 보날 깔아봐. 보날.
지금 9번징 얘들아, 너희 앞으로 나가야지. 9번징아, 너희 앞으로 가야지.
야
쟤 뒤로 돌잖아.
별징 쪽까지 와, 얘들아.
우측 애들 돈다. 우측. 얘들아 돌아 돌아. 해변을 몰아. 해변을 들어가. 콜로 치지 말고 친다.
가자, 가자. 이제 앞으로 가자. 얘들아, 앞으로 밀자, 앞으로 밀자.
내려가면서 죽이면 돼.
하트징 쪽 봐봐. 하트징 쪽 봐봐.
내려가면서 죽이면 돼.
야 하트 하트 하트.
지금 하트징 쪽 우리가 뒤에 물지. 우리가 뒤에를 물어야지. 이제 뒤에를 물어야지.
그래 하트진 다 들어가.
우리가 얘가 돌았잖아. 그럼 우리가 뒤 물어야지 이번에.
뒤에 있지마, 뒤에 있지마. 다 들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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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물자. 문다, 문다, 문다. 얘들아. 하트징 봐봐. 하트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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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징 쪽. 얘네가 하트징 쪽 지금 우리가 뒤에, 아, 얘네가 우측 도는 거 우리가 뒤쪽 문 거잖아 지금.
하트진 오케이. 다 녹는다, 다 녹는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잘한다 오늘. 하트 봐. 하트 싸울 때 하트 계속. 하트 보고 움직여. 별징이랑.
우리 하트징 해줘. 하트징 해줘.
야 X징 간다.
야야야, 씨발 뒤진다.
야 이번에 X징 봐봐.
앞으로 지금 밀고 나가. 이제 다시.
X징 강했기 강했기. X징 강했기. 빠르게. 심창 공해 공해. 보날 있는 사람 보날 깔아줘. X징에 보날 보날 보날. 오케이 보날 좋다. 아 끊겼다. 다시 보날. X징에 보날. X징아 다 들어와.
클리나키 유저.
그냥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얘들아 밀고 나가. 이제 밀어, 밀어, 밀어. 지금 밀어.
조금 더 가야 돼, 율리야.
지금 들어가면 돼.
들어와
지금 들어가, 들어가.
좀 더 가야 돼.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지금 빨리.
그러면 그냥 밀고 들어가. 그러면 콜로이가 뒤에서 자를 거야.
야 그냥 밀자. 그냥 쿨렁이.
하나씩 떨어진 애들 콜로이가 막 자를 거야.
야 느개비 느개비. 야 느개비 컷. 오케이. 야 4 4 4.
클리나키 유저 초대해줘라.
야 4 4 차 4. X징 4 물었다. 4 4. X징 4. 아무 점사 안 된다 지금. 점사 점사 4 점사 4. X징 양눈이야. 좀 녹이자. 오케이 컷. 뒤 보자. 뒤 다시 가자. 애들 다 녹았다. 6번 보자. 다 녹았고.
야, 뒤쪽 부활 좀 해줘라.
아,
부활작 좀 해줘. 부활작, 부활작.
와, 다 이겼다.
뒤쪽에 간다, 알도.
야, 다시 모이자. X징에 다 모여 일단.
부활작 해주고. S징에 다 모여. 카야나 빼. S징에 다 모여 지금. 정라지 어디야 지금?
예.
야, 별징.
정라지 왔네. 오케이.
켈리 누나 제가
도핑 빠진 애들 다시 도핑하고.
야, 해적, 야, 씨발, 해적
도망가라, 좀 도망가라, 빨리 도망가라.
에, 해적을 먹네.
5마리다. 얘들아, 가자, 나가자. 가자, 가자. 이거 빠져나가자.
우리가 이겨서 그래 싸움을.
해적을 다 우리가 끌렸다, 이제.
나 얘네 다
밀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빠졌냐?
말 타고 돌진.
알도 안 보이네.
누이 앞에 가자.
얘네 지금 누이 앞에서 콜로콜로, 콜로콜로하고 싸우고 있어, 지금 누이 앞에서.
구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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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묘.
그럼 누이 앞으로 가자, 얘들아.
야, 그럼 누이가 누이 뛰어.
우리가 누이 앞으로 가자.
누이 뛰어.
다 콜록이.
야, 엑스징 잘 봐.
아, 안쪽에 있구나.
간다. 콜렉 치지 말고. 콜렉 그냥 다 막네. 대기, 대기.
콜록이가.
들어가지 마. 대기, 대기. 치지 마, 치지 마. 대기. 오케이. 와, 믿었다.
얘들아, 우리 활딜러들 있잖아. 활딜러, 양쪽 언덕 위로 올라가. 활딜러들 있잖아. 원딜러들, 마딜러들.
아, 진짜 존나 많다.
순수 마딜이나 활딜러 언덕, 하트진 있잖아. 언덕 위로 올라와. 순수 마딜러들. 프리딜 라인 잡아, 그쪽 위에, 언덕 위에서.
야, 박수 치자, 이거 오늘 진짜 잘했다.
아, 좀 나가봐, 나가게. <laughs> 개새끼들아.
좀 비기봐라, 이씨.
얘들아, 비켜줘.
아, 동료도 뭐라는 거야? 아, 야, 누가 갈까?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애들 나온다, 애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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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다시. 야,
문자, 문자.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엑스진, 엑스진. 아, 늦게 썼어.
<laughs> 씨발, 존나 많아.
야, 하트, 하트, 심창. 하트, 심창. 얘들아, 하트, 심창. 보날, 오케이, 보날 좋다. 야, 다,
별징 좋아.
입구 쪽에, 입구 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 넣어주자.
입구 쪽에, 입구 쪽에. 방금 찍고 오노소환 돌려주자, 오노소환 돌려주자.
다 밀어, 그냥. 밀어, 밀어.
아.
입구 쪽에. 하트진 쪽, 오노소환 돌려주고.
얘들아, 근데 다 S, 탱커, 다 SG 다 와. 결계 쳐. 결계 라크 좋다. 오케이. 야, 마법 쓰는 고양이.
지지컨.
SG 봐봐. 점사하자, 얘들아.
숫잔.
야, 보날, SG, 보날, 보날, 보날.
얘들아, 막 죽여, 막 죽여. 명점 나온다, 얘들아. 명점 나온다, 명점 나와, 명점 나온다, 명점 나온다. 입구에서 명점 나온다.
헤베, 헤베, 헤베.
다가초코.
오케이, 오케이.
입구에서 명점 나온다.
다 죽이자. 오케이. 야, 지지콘, 지지콘. SG, 봐봐. SG 봐봐. 지지콘. 아, 약간.
에어 닉네임. 잡았다.
야, 는 것만, 는 것만. 컷.
뭐, 우리 프리델 오지네, 지금.
야, 알라우, 알라우. 알라우 안 되나?
왜, 오른쪽에서.
아, 안 되네.
야, 그거 해적이다, 야, 해적이다, 해적, 해적.
오른쪽 위에서 프리델 오지게 넣고 있네.
야, 애들 시체 봐라. 와. 야, 시체 봐, 시체. 알또, 그또.
야, 명점 나왔어. 막 명점이 막 쏟아지는데, 막 문에서 명점이 막 뛰어나와. 막 명점이 막 씨발.
야, 내 노킨데 300점 넘었거든, 내가. 노킨데. 아, 야, 그 재경이 초대줘라, 재경.
뭐야?
얘 우리 힐 주는데. 재경 초대줘.
누구?
재경, 재경. 오늘 쟁 좋았다.
수전대회.
오늘 다 잘
애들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다시 봐보자.
스나이퍼 녹화했네.
녹화하고 그거 있잖아.
나중에 같이 저
그거 다시 다음 파티비로 틀어줘. 나중에 녹화한 거 다시 보면은 족같아. 막 시작했을 땐 존나 잘한 거 같은데 녹화한 거 다시 보면은 족같아.
얘들 일단
<laughs> 존나 못했어 막 진짜.
근데 오늘은 잘한 것 같아.
누가
보니까 보날도 오늘 잘 깔린 것 같아.
황평이네.
겜병이
황평 가자. 황평. 황평 가자.
빠지자.
야, 이겼을 때 빠지자, 이겼을 때.
얘들아 황평. 빠지자 얘들아. 누이 들어와. 누이 들어가서 빠져.
야, 아니, 야, 누이 다 들어. 누이 하트 하트
누이 들어가서 누이 다 들어가자 얘들아. 누이 다 들어가자. 누이 다 들어가자. 누이 다 들어와. 누이 다 들어와.
누이 누이 동대 진지 쓸자.
동대 진지 바로 쓰자는데. 동대 진지 바로 쓰재.
일단 마플 가자.
아, 야, 근데 22분이 아직 22분이야.
마플.
22분이다.
무적이야, 아직.
22분이야. 얘네 나간다. 얘들아 다 들어와.
일단 나간다. 일단 나간다.
우리 마풀 가자. 마풀. 마풀 가자. 마풀.
야, 그냥 다 들어와. 다 누이 들어와.
마풀로 가는 거.
들어와 들어와.
마풀.
결정
마풀.
타, 타, 타.
다 가자. 타, 얘들아 포탈 타.
걸고 무정록
아, 근데 힘들다.
아, 지금!
뛰니까
오늘 다 들어왔어. 보날도 들어왔고.
봐봐. 얘들아 이거 그 뭐냐. 일단 황평캐 받고, 황평캐 받자. 황평캐 받고 이거 체크 다시 한번 해보자. 얼마나 팔았는지 그래도. 한번 봐보자. 한 개 판 사람 공격형, 두 개 판 사람 수비형, 세 개 판 사람 치유형, 네 개 판 사람 없었고,
6개 있대, 6개.
야, 야, 클리어하니까 6개 팔았대.
여섯 개 판 사람 있어?
저거, <laughs> 씨발.
새끼 뭐 했길래 6개를
팔기만 한 거 아니냐, 저거?
야, 존나
팔아?
어?
팔았네.
팔기만 한 거 아니냐, 저거?
야, 크라 너 6개 뭐냐?
야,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
많이
그럼 여섯 개 판 사람들, 그, 네 개 이상은 자기 숫자 쳐봐. 네 개 이상은 그냥 숫자 444 공대창에. 네 개는 숫자 4, 뭐 다섯 개 판 사람 숫자 5, 여섯 개 판 사람 숫자 6 이런 식으로. 한 개 공격형, 두 개 수비형, 세 개 치유형. 해봐. 카요나 한번 정리해봐봐.
야, S징에 별징에 오줌.
얼마나 팔았나.
야, 이거 어둠 아무나 죽여라.
어.
존나 많이 판 것 같은데, 아까.
어둠 좀 죽여줘요, 어둠 좀.
근데 콜록이 더 많이 팔았는데, 우리도 이 정도면 많이 팔았는데?
오늘 거의 애들 가닫었어.
거의 한 반 이상은 뺏은 것 같은데? 존나 많이 팔았어.
더 많이 털었어. 우리 무역선까지 터졌잖아.
여기다 6개 더하면 장난 아니거든, 개수?
숙소하자.
아, 그거
몇 개야?
원정도 치면 되겠다.
파괴. 파괴가 맨날 오돔한테 죽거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막 흘러가자, 얘들아. 포탈 타. 다.
야, 26개?
26개, 26개.
26개? 26개. 26개 팔았네. 야, 존나 많이, 야, 촉수가 몇 개 나오지? 50개에서 55개 나오지 않나?
아, 그 콜로이가 대충,
50개에서 55개?
아까 콜록이 더 많이 팔았어, 되게. 아씨, 못 탔다,
콜로이 20개
그럼, 야, 촉수 거의 다
아.
치면, 거의 다 뺏었네, 이번에.
뺏은 것 같아.
야,
촉수 거의 다 뺏었네.
내가 쟤네 시트에 못 나온지 볼게. 애들 시트 있거든, 나. 보고 볼게. 오늘 못 나왔는지. 목걸이.
자, 이제 황평 들어갈 준비하고, 나 잠깐 와드 먼저 가볼게. 우리가 아까 22분에 타서 백종류 애들 전체가 부유, 아마 다 나왔으면 부유 있을 거야. 부유 1분 정도 있을 거거든, 쟤네가. 부유가.
우리 경매하자.
아, 맞다.
선물 100 시작할게.
경매해야 된다.
아, 수비장 떠났다. 일단 <laughs> 넘어가야겠다.
넘어와라. 아, 100도 넘어왔네?
아직 시트 안 나왔다. 뭐 나왔는지.
100 시작할게.
맞네, 씨. 100도 다 넘어왔네, 여기.
어느 순간 카인이 마이크 키고 있네?
이 앞에 로야도 있대.
개소름.
야, 쓸자, 벨지, 아, 엑스지 봐봐, 얘들아. 나가자. 가자.
야, 내 거,
절대 싫어, 낙찰.
가자, 가자.
야, 내 거 하트진 갖고 와라. 내 거 야, 이거 자동대로 와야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내 거 하트진 갖고 가고.
자동으로 왔어야 되긴 하는데.
이미 들어왔잖아. 어쩔 수 없어.
어, 어. 김마라 해야지, 김마.
500 시작.
내 거 이거, 야, 내 거 하트진 갖고 와라. 나 와드로 왔으니까 하트진 갖고 와라, 이거.
그래, X진까지 다 와.
어,
애들 다 물렸다. 야, 보날 또 누구야? 좋다. 문민이 좋다. 오케이.
뭐야, 어디 싸우고 있어? 앞에 싸우고 있네.
아, 오늘 보날 잘 켜지는데, 오늘.
야, 뭐야.
얘네 너무 간 것 같다.
경매 뭔가 이렇게
킨디, 킨디.
모자 500 시작.
경매 겁나 강매하는 것처럼 한다.
모자 500 시작.
얘들아, 다시 진지 가자, 진지.
모자 500 시작. 유찰.
야, 뭐라도 낄까?
갖고 있어, 야. 갖고 있다가, 장비 안 좋으면, 야, 씨발, 야, 근데 안 될 것 같으면, 스함용으로 저 입어라, 씨발. 얼마 되지도 않는 거. 3,500거리면, 씨발, 치세.
선물은 유찰 안 됐는데? 너가 샀잖아. 아,
성로 초대 안 되나? 카연아?
초대 안 받아.
카연으로 기태라, 승마.
저 새끼 다른 그거거든?
야, 이거 원래대로 바꿔도 되냐 이제?
아마 그 자동 공개일 거야.
쟤 또 레코드 안 들고 있어. 아.
수비자가 떠났다? <clears throat>
수투비전 타갖고 들어오면 돼. 황평 들어오면 되고. 동대 진제 백도 다 여기 진제 지킨다, 지금.
안 돼. 테스트 못했는데. 아, 배고파.
어,
씨 자러 갔어.
역할설정 다 풀어줘.
아, 박창훈 돈 존나 많이 벌겠네, 근데.
근데 백도가 오랜만에 그렇게 누워있는 거 처음 본 거야. 너가 잘한 거 알아. 보다 길 넣었는데 다 막았잖아. 인정합니다. 폼 못 봤는데. 얘 한평 때 많이 오겠네.
중형이 왜 한 개당 150이야? 아닐걸?
나 하나 150골짜리 하나 팔았는데?
야, 클릭, 야, 씨발. 그게 중형이야.
대형 아니야, 그거? 아, 진짜?
중형이 159.
그래.
아, 거래 받으라고? <laughs> 존나 귀엽네. 아니, 왜 귀엽다니까 왜 거래 안 하냐? 니 전투 걸렸네.
아니 왜 촉수 장치
야, 잠깐, 야, 잠깐. 봐봐. 내 거지, 포탈 타, 내 거지.
하트징이 안 보이는데?
가자, 가자, 가자. 들려, 가자, 가자. 포탈 타자, 포탈. 타, 타, 타.
있어.
공장으로 타는 거 아니야?
포탈 열리면 타.
누가 열어?
열게요.
얘네 중요히 쪽 갈 거야.
델리 열어, 델리 열어.
나 빨리.
9번징 열게요.
진지 완전 비었어. 진지 완전 비었다. 진지 완전 비었다.
델리 열어, 델리 열어.
9번징 포탈 열게요, 9번징.
아,
오케이 9번 9번 타 타 타.
야, 빨리, 빨리.
얘들아, 도핑 한 번만 더 하자.
인형 나.
빨리 와라. 야, 얘 간지 좀 됐거든?
빨리 가야 된다.
빨리 와야 돼.
빨리 가자, 빨리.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대장로냐? 대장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나 무역 안 한다, 나.
아니구나. 두산배구나.
빨리 가자, 빨리.
<coughs>
바로 들어가자.
깃 누가 뽑을 거냐? 깃.
시전스토 빠른 사람 뽑아.
야, 그
대포 하나 부셔. 나머지 대포 부셔. 그 카야님 쪽 있는 대포 있잖아.
1번.
1번 대포, 1번 대포 부셔.
1번째, 1번째.
1번 대포 부셔.
1번 1번지 S징에 봐. 있다.
뭐냐 나? 힐러들 조심해라.
대포가 막 움직여.
힐러들 붙어있어.
그다음 좌측 대포.
그 2번째.
오케이.
2번, 2번, 2번. X징에 있다.
오케이. 2번 대포, 2번 대포, 바로 2번 대포.
2번, 2번. 2번, 2번.
야, 인형 억을 내가 먹을게, 내가. 이거 먹어줘야 돼.
나 1번, 1번, 1번.
1번 대포.
오, 이길 것 같은.
성물대, 성물대, 이제 성물대, 성물대.
오케이.
얘들아, 성물만 돼, 성물만 돼. 그냥 성물만 돼. 다 쌩까고 성물만 돼. 나머지 보급 장교 이런 거는 진폭 있는 사람 탱커가 좀 어글 끌어줘 그냥. 죽창 꽂으면서. 그리고 결계 치면 얘네 갇히거든.
지금 진지 상황이 어때, 다미야?
일단 쳐 얘들아. 성물만 딜해. 성물만 딜.
뭐야, 안 때려줘?
프렌드 어때?
때린다.
어? 프렌드야 말해줘. 진지 우리 진지. 프렌드 우리 진지. 마이크 안 들리나?
아니, 죽은 거 보니까 애들 온 거 같은데.
풀피라서 안전한 것 같은데?
우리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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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풀피인 거 보니까?
이겼다,
오케이 끝.
야, 풀피인 거 보니까.
이겼다! 아, 오늘 백도 대가리 많이 깨지네.
야, 오늘 완승 아니냐?
오케이.
아, 오늘 대가리 많이 깨지네, 백도.